그 다음에 이제 갑상선인데, 갑상선은 앞에가 있고 부갑상선은 뒤쪽에가 있어요. 자, 뒤에 붙어. 이게 지금 갑상선이라 그러면 좀 뒤쪽에서 이렇게 붙어 있는 게 부갑상선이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자, 갑상선에서 우리가 부갑상선에서 하고 갑상선은 혈액 내 칼슘 농도를 높이잖아요. 이거는 낮추는 거죠. 그 다음에 혈중 칼슘에서 뼈를 저장하잖아요. 자, 한번 생각합니까? 자, 혈액에서 뼈로 본단 말이에요. 이렇게 칼슘을 보낸다는 거죠. 그러면 혈액의 농도는 작아지고 뼈의 칼슘 농도는 높아지겠죠. 반대로 이렇게 되는 게 부갑상선이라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뼈의 칼슘 농도는 적어지고 혈액의 칼슘 농도는 높아지는 거죠. 자, 그래서 이 혈액에 대해서 우리가 뭐냐면, 자, 항상성 유지라고 하는 거죠. 자, 혈액은 어떻습니까? 자기가 필요한 무기물질, 칼슘, 인, 뭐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합니까? 일정하게 유지하려는 경향이 있죠. 자, 그래서 그것들을 남으면 뼈에서 보관하고 부족하면 뼈에서 가져오는 거죠. 자, 보관하는 게 우리가 칼시토닌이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이 칼시토닌은 갑상선 호르몬에서 나오는 거죠. 그리고 부갑상선은 이걸 다시 빼내오는 거죠. 갑상선 질환은 갑상선 뇌하수체에서 발생할 수 있고 갑상선에서 발생할 수 있는데, 뇌하수체 종양이고 갑상선 암, 열, 염 이런 것들이 발생할 수 있죠. 자, 그러면 갑상선에서 발생하는 질환은 딱 두 가지죠. 갑상선 기능 항진증하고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에요. 자, 갑상선 기능 항진증은 갑상선을 우리가 과도하게 분비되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생각해 보죠. 자, 갑상선 호르몬이 과도하게 나온다는 거죠. 이거는 뭐냐면 장작을 우리 몸에 있는 에너지가 있잖아요. 에너지를 과소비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열이 나겠죠. 그 다음에 심계항진이라는 것은 뭐냐면 맥박이 심장이 빨리 뛰는 거죠. 우리가 달리기를 한다고 생각해 보죠. 달리기를 하면 어떻게 합니까? 에너지가 많이 소비되고 열이 나고 심장이 두근두근거리고 뛰겠죠. 자, 그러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이게 신경질적으로 되는 거예요.
신경질적으로 될 수, 자꾸 짜증내고 신경질적으로 되는 거죠. 자, 그러다 보면 결국은 뭐냐니까 이거죠. 저기 보세요. 심기항진, 열나고 피부가 홍조가 되고 땀이 나고 신경질적 반응이 되고, 그 다음에 조용히 앉아있지 못하고 막 떤단 말이에요. 그래서 손떨림 증상이 오고, 그리고 결국은요. 자, 결국은 에너지를 많이 소비해버려요. 그러면 어떻습니까? 지치겠죠. 만성 피로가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갑상선 호르몬이 너무 적다는 거죠. 따라서 이때는 뭡니까? 자, 밥을 먹어도 체중이 감소해요. 자, 식사량을 올려도 우리가 체중이 감소한다는 거예요. 반면에 갑상선 기능 저하증에서는 에너지를 우리가 소비를 못하는 거죠. 그러니까 추워요. 자, 추워요. 그리고 그냥 느린해지고, 그렇죠. 그리고 나서 뭡니까? 기력이 없어요. 왜냐하면 에너지를 써야 되는데 에너지를 못 쓰니까 기력이 없고 만성 피로가 오죠. 여기는 활동량이 많은 다음에 생기는 만성 피로고, 요거는 어떻게 합니까? 이게 활동량이 에너지가 없기에 사용하지 못해서 오는 거죠. 따라서 밥을 안 먹어도 체중이 증가하는 현상이 오는 거죠. 자, 요걸 비교적으로 공부를 하시면 여러분이 반대의 성격이다라고 생각하면 공부하기 쉽습니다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원인으로 보면은, 자, 베제도우라고 그래요. 베제도우병이라고 하는데, 6에서 80% 정도가 베제도우병이에요. 자가면역 질환이고, 그 다음에 뇌하수체 종양, 갑상선 질환, 이것들이죠. 그래서 뇌하수체 종양이나 갑상선 종양 때문에 생기는 것보다는 베제도병이라고 해서 자가면역 질환 때문에 생기는 갑상선 기능 항진이 훨씬 많다는 거죠. 그래서 갑상선 기능 항진이 되면 그 결과로서 우리가 갑상선 안구증이라고 해서 그레이브스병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안구가 돌출돼서 이렇게 뭐랍니까, 붕어처럼 이렇게 갑상선이 돌출되는 것은 이게 결과예요.
결과. 그래서 우리가 베제토병이라고 하는 것은 원인이고 그레이브스병이라고 하는 것은 결과다 하는 거죠. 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갑상선 기능 항진증을 가지고 오는 것의 대표적인 것이 베제토병, 뇌하수체 종양, 갑상선 종양이라고 하죠. 그 다음에 그 결과가 갑상선 안구증을 해가지고 그레이브스병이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자, 갑상선 기능 항진증 설명했죠. 갑상선 기능 감소증에서 자, 하시모토병이라고 하는 것도 자기면역성 갑상선 염증이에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요거 있고, 그 다음에 요도 과다 섭취가 원인이고요. 그래서 그레이브스병은 우리가 결과라고 그랬죠. 결과. 이게 좀 잘못됐네요. 베제도스 병, 여기 가야 되고, 그레이브스 병이 여기 와야 돼. 이렇게 나가야 되겠죠. 베제도스 병이 원인이고요. 자가면역 질환이고요. 거기에 반해서 하시모토 병도 자가면역성 갑상선 염증이에요. 다음에 증상은 아까 심계혈증 쭉 설명했고요. 여기는 심박수 감소 반대죠. 심계항진은 심박수가 높아지는 거고 반대고, 열이 나오고 여기는 추위를 많이 타고 활동량이 저하되고 의욕이 저하되고 우울증이 생기고 체중이 증가하고 그 다음에 강직 부종이 생긴다 하는 거죠. 그래서 그 결과로 발생한 게 cretinism, 점막 수종이다. 이렇게 외우시면 됩니다. 이거 좀 바꾸세요. 그레이브스병이 아니고 베제토병이고 그레이브스병으로요. 자, 갑상선암 많이 발생을 하고 있죠. 갑상선에 이제 암이 생기면 제일 먼저 보는 게 쇤 목소리가 나오죠. 그래서 갑상선암의 90%가 유두암이고, 림프절 전이에 따라서 생존율이 달라지고, 역형성 갑상선암은 예후 중에서 가장 나쁜 거에 속한다. 목소는 뭘 먹을 때 짓눌리는 느낌, 걸리는 느낌도 생기고요. 그 다음에 자꾸 가래가 생기처럼 목소리가 변하고 살에 걸리고 이런 것들이 있죠. 자, 작은 결절은 우리가 레이저로 수술할 수도 있고요. 림프절까지 전이됐다면 수술을 해서 제거를 하는 거죠.